예술의 혼을 불태우며 문화를 계승하고 창조하는 곳. 경남을 대표하는 공예 장인들을 지금 찾아갑니다.
예로부터 생활용품으로 자리 잡아온 한지 공예. 우리의 전통종이 한지의 특성과 아름다움을 느끼고 한지를 이용한 다양한 생활 공예품 제작을 해온 수선화 한지공예 임수선 작가를 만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한지공예를 배워보겠습니다. 창원시 성산구 대동 해미리 종합상가에 자리 잡고 있는 수선화 한지공예 공방에 들어서니 다양한 한지공예 작품들이 꽉 들어차 있습니다. 초보자들이 쉽게 따라할 수 없는 멋스럽고 고풍스런 작품부터 누구나 쉽게 따라 배울 수 있는 생활용품들까지 다양한데요. 오늘은 임수선 작가를 따라 쉽게 배울 수 있는 생활용품 사각 접시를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
때문에 긴 시간을 두고 여유를 가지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한지공예 강사 임수선입니다. 어, 한지공예는 이렇게 예전부터 전통으로 이어져 오던 저기 어, 예술품이거든요. 집에서 문풍지 바르고 뭐 이렇게 하던 거를 이제 현대에 와서는 많은 이제 생활용품을 만들어 가지고 소품도 만들고 반짓고리도 만들고 어, 예단함도 만들고 그런 식으로 만들면서 여기까지 인맥, 아, 전통을 이어온 것 같아요. 자, 오늘 만들 거는 우리나라 사, 그 한지공예인데 어, 사각 접시를 만들 거예요. 하드보드지에다가 이렇게 어, 재단을 해가지고 이렇게 자르고 하는데 제가 지금은 다 잘라가 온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이제 어, 백고를 본드를 발라가지고 골격을 형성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 본드를 가지고 요 사선돼 있는 요 부분에 넘치지 않게 잘 발라가지고 이렇게 바른 후에, 그리고 이제 일 차로 이렇게 발랐던 거를 요 사각 위에다가 이렇게 다 각을 맞춰 가지고 이렇게 발라주고, 그 다음에 돌려 가지고 네 개를 이렇게 합치를 해주세요. 그러면 마-, 완전히 마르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이제 이렇게 골격이 다 완성이 되고 나면은 이제 우리나라 전통 백지를 가지고 이런 패키지가 들어있거든요. 여기서 안하고 밖을 이렇게 발라줄 거예요. 자, 바르는데 여기서도 큰 게 있고 작은 게 있거든요. 큰 거를 먼저 이제 여기다가 어, 한지는 이렇게 만지면은 거칠은 부분이 있고 만질한 부분인데 거칠한 부분에다가 풀칠을 해주세요.
이렇게 풀을 이제 붓에다가 묻혀가지고 왔다 갔다 촉촉하게 이렇게 요 안쪽에서 발라가지고 바깥쪽으로 넘어가는데 밑에도 영 점 오 정도 시접분을 두고 안쪽에도 이렇게 시접분을 둘 거예요. 이렇게 두고 이제 한지는 공기를 다 뽑아줘야 되니까 빼줘야 되니까 이렇게 붓으로 가지고 코너도 촉촉하게 이렇게 넘겨주고 안쪽에도 바닥에도 다 넘겨주고 안에가 완성이 됐다 싶으면 이제 요 모양을 잡아서 넘어가는 거는 살짝 뜯어주고 그 다음에 넘겨서 이렇게 시접분을 넘겨줄 거예요. 깨끗하게 발라주고 그 다음에 이제 요 측면에 옆에도 여기도 다 내면을 다 발랐으면 이제 밑바닥을 발라주세요. 밑바닥도 이렇게 풀칠을 해서 양기를 살짝 쥐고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내려주세요. 그래서 바깥에서부터 안으로 또 이렇게 공기를 다 뽑아주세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완성이 됐으면 이제 뒤쪽으로 돌려가지고 뒤에도 이제 또 요 초벌지를 발라줘야 되거든요. 자, 이렇게 풀칠이 됐으면 이제 여기 위에는 시접분을 받았기 때문에 줄 필요 없이 끝 라인에다가 딱 맞춰서 양옆에 두 군데 시접분 주고 밑으로 시접분을 줘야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들고 이렇게 하면은 위에는 시접분을 받았기 때문에 줄 필요가 없다 했죠. 그러면 딱 끝 라인에다가 맞추고 양옆에 영 점 오 밑에 영 점 오 정도 시접분이 들어갑니다. 그래가지고 양옆으로 또 풀칠을 하면서 공기를 뽑아주고 나머지는 손으로 꼭꼭 눌리면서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세요. 자, 그러면 요 위에 올라와 있는 거는 또 한지를 손으로 살짝 뽑으면 보풀애기가 나오면서 이음선이 잘 보이지 않거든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해주고 그 다음에 앞에 했으니까 또 마주보게 해주세요. 자, 들고 여기는 이제 위에도 시접분 받았고 양쪽에도 받고 했기 때문에 이제 예, 여기는 밑으로만 시접분이 들어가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딱 맞게 이렇게 됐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양옆으로 공기를 또 살짝 뽑아주고 밑으로 이렇게 마무리하고 붓에 풀 묻은 거를 가지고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면 한지의 보풀애기도 진정시켜주는 역할도 하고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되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를 또 양기를 잡고 위에서 살짝 이렇게 내리면서 풀칠을 해주세요. 어, 이거는 이제 제가 탈색을 했어요. 색 한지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검정을 가지고 이렇게 탈색을 하면 이제 이런 예스러운 색깔이 나오거든요. 이걸 가지고 이제 오늘은 작품을 한번 해볼 겁니다. 자, 이것도 아까처럼 또 풀칠을 이렇게 해주세요. 자, 풀칠을 해서 여기도 이렇게 이제 아까처럼 어, 밑에도 시접분을 두고 양옆에도 영 점 오씩. 그럼 이거는 네 방향에 다 시접분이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자, 그러면서 손으로 코너 같은 데를 이렇게 마무리 작업을 해주고, 그 다음에 위쪽에도 이렇게 눌려주고, 이렇게 많이 되는 부분은 아까처럼 살짝 이렇게 뽑아주세요. 어, 일반 한지 양지가 있는데 그거는 이렇게 뽑으면 뚝 끊어지지만 우리나라 한지는, 전통 한지는 이렇게 보풀애기가 잘 나오기 때문에 어, 당겨줘도 뜯어지지를 않거든요. 그래서 좋은 한지예요, 우리나라 한지는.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다시 돌려서 반대쪽에도 또 발라주세요. 아까처럼. 자, 조금 낭창하게 풀칠을 해서 이렇게 해서 또 어, 이렇게 코너는 손으로 이렇게 훑어주면서 해주세요. 그리고 아까처럼 위에를 잘 고정을 시켜야지, 여기를 고정을 잘못하면 계속 한번 작품을 하면 뜨거든요. 그래서 코너를 딱 접어주고 뒤쪽으로 잘 넘겨주세요. 자, 그러면 예쁘게 색깔이 이렇게 나왔죠, 작품이. 그러면 이게 시접분이 이쪽 위에도 또 넘어가고 하면 작품이 이쁘지를 않거든요. 그러니까 시접도 딱 넘어가는 게 이제 정확하게 이렇게 넘어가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꼭 눌려 가지고 또 뒤쪽으로 이렇게 잘 마무리를 해주세요. 자, 그러면 네 군데 다 이렇게 발라졌어요. 자, 그러고 나면은 이거 밑바닥 이제 바로 풀칠하기 전에 이제 이거는 한번 확인을 해보는 것도 좋아요. 딱 맞는지. 그러면 딱 맞다고 싶으면 가지고 와서 다시 풀칠을 해서 양기를 쥐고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살짝 쓸어내리면은 이렇게 딱 요 정중앙에 이렇게 갑니다. 그러면 정중앙 네 군데에도 콕콕 찍으면서 뜨지 않게끔 마무리를 잘 해주세요. 자, 내가 원하게 다 발랐다고 생각이 되면은 뒤쪽으로 돌려서 이게 또 큰 거부터 시접분이 있는 거부터 발라주세요. 자, 이렇게 또 풀칠을 골고루 해서, 자, 여기도 위에서 이제 시접분을 받았기 때문에 위로 올라갈 필요는 없습니다. 그 대신 양쪽에 밑에 시접분을 두어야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어, 위에는 올리지 말고 끝라인에 딱 맞추고, 자, 이렇게 해서 양쪽에 시접분을 두세요. 그러면 이렇게 시접분이 또 넘어갑니다. 자, 그러면 아까처럼 이렇게 튀어나온 거를 넘기지 말고 살짝 뽑아서 뒤쪽으로 이렇게 보풀애기만 살짝 넘기게 해주세요. 자, 그렇게 하고 나머지 두 개를 또 똑같은 방법으로 발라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위에도 시접분을 받고 옆에도 시접분을 받았기 때문에 줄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딱 맞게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양옆으로 또 공기를 뽑아주고, 그 다음에 밑에 살짝 이렇게 눌려 가지고 시접분을 두고, 마지막 이렇게 밑에 바닥 거 또 칠하기 전에 한번 확인해 보는 것도 괜찮아요. 넘어가는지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흰 게 보이면 안 되거든요. 그러면 다시 재단을 해야 되니까 확인해 보고 풀칠을 해주세요. 윗면에다가 이렇게 발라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예쁜 사각 접시가 완성이 됐어요. 자, 이렇게 넣어놓고 또 깨끗하게 말려주세요. 이제 이게 앞에는 어, 옛날에 한복을 만드는 비단천이에요. 비단천에다가 뒤에 한지를 붙여가지고 고정을 시켰어요. 이게 천은 이렇게 그거를 고정을 안 하면 이게 많이 울거든요. 이쪽으로도 움직이고 이쪽으로도 움직이는데 뒤에 이제 한지를 이렇게 바르면 얘가 단단하게 해갖고 고정이 돼요. 그러면 이거를 이제 이용을 하니까 쉽게 요즘 애들도 가위를 가지고 오릴 수 있고, 여러 개를 이렇게 오려 가지고 내가 원하는 데다가 이렇게 놔가지고 꾸미기를 이렇게 해주면 이런 모양이 돼요. 예쁘죠? 잠깐 애들이 이렇게 체험하고 할 때 이런 거를 하면 되게 재밌어하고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게 손쉽게 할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쉽게 따라 배울 수 있는 한지공예 지금부터 도전해 보시죠.
제가 생각하기에는 괜찮은 것 같은데 앞으로 십 년 후가 되면 다시 이게 전통이 한번 돌아오면은, 유행이 돌아온다면은 가능할 것 같은데 저도 해라고 많이 권유하고 싶은 생각은 있습니다.